그죠? 자, 다시 이제 오늘 정리해 드릴게요. 자, 준비 섀도우 스윙 할 때 어깨나 여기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. 그죠? 그 다음에 얘가 항상 내 가슴 앞에 있어야 돼. 이렇게. 그죠? 가운데. 가능하면은 가운데. 그 다음에 얘를 눈을 가리면 안 돼. 얘가 내 눈을 가리면 안 되고, 그러면 얘가 이렇게 쓰잖아요. 내가 몸을 낮춰, 이렇게. 낮추면은 내 눈은 네트 선상에 내 눈이 오잖아요. 약간 기울여도 돼. 그죠? 그죠? 그런 상황에서, 자, 대부분 오른쪽 오잖아. 그죠? 왼손을 밀어. 이래 걸어. 이 꼭새를 걸어. 저 봐봐요. 이래 잡고 있다가, 꼭새, 이 손가락 꼭새 있잖아요. 꼭새를 이래 밀면 되잖아요. 밀면 여기까지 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테이크백 클 필요 없어. No take back이야. No take back. 그럼 공의 임팩트 타점까지 내가 기다리게 되잖아요. 테이크백 너무 크니까 타점이 늦고 자꾸 발을 안 움직이고 기다리게.